사람은 언젠가는 한번 왔다가 죽게 되는 것은 반드시 정한 이치라고 말합니다. 히스기야 왕은 권세가 대단했지만 교만해서 하나님이 그 생명을 걷어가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유언하라고 했는데 그 유언하라는 말은 생명이 끊어진다는 뜻입니다. 그때 히스기야 왕은 낙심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해서 15년의 삶을 연장받았습니다. 우리는 어떤 위급한 상황에 부닥칠 때, 혹은 우리의 생명이 다할 때, 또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의 생명이 끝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살 수 있는 길이 있을까? 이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왜 죽게 되었는데 15년을 더 살 수 있었을까? 그 비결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 첫 번째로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히스기야 왕은 죽지 않았다고 저는 생각하고 믿습니다. 그 죽는다는 통보를 받았을 때 죽기를 기다리고 또 포기하고 좌절하고 끝나지 않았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매달린 겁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포기하는 인생이 되지 말아야 됩니다. 성경에 보면 포기하지 않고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성경에 삭개오라는 사람은 세금장으로 사람들한테 얼마나 미움을 받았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는 자존심 버렸습니다. 주님을 보고 싶어서 가보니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모였는지 더군다나 키가 작아 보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포기하지 않고 뽕나무에 올라갑니다. 자존심을 버리고 올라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삭개오를 향해서 야, 저 나쁜 사람 저기 있구나, 저 사람 참 도둑놈인데, 이렇게 욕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거나 말거나 삭개오는 자존심 버리고 주님만큼은 나를 용서하실 것이고 주님만큼은 내 마음을 아실 거다, 그런 심정으로 올라갔을 때에 우리 주님의 마음을 감동되어서 삭개오야 내려와라, 오늘 저녁에 내가 너희 집에 유하야겠다. 그리고 삭개오의 집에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는데 아브라함의 자손의 복, 그리고 그가 삶이 변화가 되었는데 남의 거 뺏은 거 생각만 나면 4배 갚아주고 내 재산을 반절을 딱 잘라서 가난한 사람에게 주겠다고 했으니 얼마나 귀한 변화입니까? 포기하지 않고 뽕나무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주님을 만날 수가 있었고 구원의 백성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또 성경에 보면 그 정말 끝까지 매달려서 응답받은 사람 있죠. 불의한 재판장 얘기 가운데 보면 말도 안 들어주고 참 나쁜 재판장이 있었어요. 그런데 자기의 원한을 해결해 달라고 재판장이 와서 애원하니까 안 들어줘. 그러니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매달렸더니 귀찮아서라도 들어줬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포기하지 않는 믿음을 가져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깨우쳐 주고 있다고 봅니다. 히스기야 왕은 죽게 되었다는 통보를 받았지만 포기하지 않은 것이 살게 된 비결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는 히스기야 왕이 살게 된 비결은 분명히 성경을 잘 보시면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 앞에 통곡하며 벽을 향하여 기도했다는 것은 자복하는 기도였습니다. 자기의 잘못을 뉘우칠 줄 아는 그런 겸손한 사람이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이여, 내가 정말 잘못했다고 교만했다고 그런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벽을 향하여 통곡합니다. 이제는 내 삶을 내 고집대로 내 방법대로 안 살겠습니다. 벽을 향했다는 말은 하나님만을 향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에도 낙심하지 말고 히스기야 왕처럼 잘못을 뉘우칠 줄 알고 자복하는 기도. 다윗이 죽을 죄를 졌지만 정말 다윗은 침상을 적시면서 하나님 앞에 자복합니다. 하나님이 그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사울은 버렸지만 죽을 죄를 지은 다윗은 버리지 않았고 왕중왕으로 쓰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히스기야 왕이 살게 된 비결 중에 하나는 기도의 저축입니다. 하나님, 내가 죽을 죄를 진 거 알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선을 행한 것, 하나님 보시기에 전에 좋은 거 있지 않습니까? 해석하면 그런 기도입니다. 하나님, 그거 한번 보시더라도 나를 한 번만 살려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우리는 정말 어떤 일이 어떻게 앞으로 닥칠지 모르는 인생인데 평상시에 우리는 기도를 저축해 놓아야 돼요. 하나님, 내가 과거에 교회 어려울 때 내가 얼마나 힘껏 봉사했습니까? 전도를 얼마나 많이 했고 주의 종 힘들 때 내가 얼마나 지켜줬으며 정말 교회 건축할 때 내가 헌신적인 예물을 드렸지 않았습니까? 그거 한번 보시더라도 한 번만 살려달라고 할 때 하나님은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살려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평상시에 히스기야 왕의 기도를 가슴속에 새기면서 기도를 저축해 놓는 그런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